안녕하세요. 갬성라이더입니다. 네, 이번에 소개해드릴 저의 모터사이클은요, KTM의 690 duke R입니다. 지금 3개월째 모터사이클 운용을 하고 있는데요. 16년식이고요. KTM에서 재고차로 묶여 있었던 차량인데, 제가 원래 사실은 비트필렌이나 SMCR을 사기 전에 이 듀크를 굉장히 좋아했었어요. 이 듀크 690 S, 이 듀크 R을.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살려고 했을 때 이제 뭐 비트필렌을 사고 나서 좀 찬스를 놓쳤잖아요. 근데 어떻게 저떻게 이놈을 이게 또 2,500km 정도 타시고 매물로 올라온, 중고 매물로 올라온 걸 보고 제가 얼른 다시 가지고 왔죠. 네, 저는 이 LC4 KTM의 이 690cc 엔진을 되게 좋아합니다. 네, 이 엔진에 제가 매료가 됐어요. 정말 그 비트필렌 701을 탔을 때도 그렇고 KTM 690 SMCR을 탔을 때도 그렇고 저마다의 어떤 포지션이나 스타일이 좀 달랐지만은 이 같은 엔진을 사용하고 있었잖아요. 근데 이 690 단기통의 LC4 KTM 엔진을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게 된 것은 이 LC4의 단기통의 엔진이 제가 이전에 굉장히 좋아하던 그 혼다의 NSR 250R SE 그리고 SP 카드키 버전을 제가 MC28 이렇게를 좀 운용을 했었는데요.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. 이게 뭐랄까, 이 맛이라고 할까요? 그 two stroke의 그 맛이 나더라고요. 이 엔진이. 그래서 제가 이 단기통의 이 690cc의 이 엔진을 되게 좋아했는데, 비트필렌은 좀 포지션이 좀 힘들었었고, SMCR은 조금 그거는 좀 뭔가 더 그 뭐랄까요, 더 fun bike에 더 가까웠었어요. 굉장히 뭐 wheelie를 한다든지 이런 식의 좀 재미있게 운용을 하는 그런 모터사이클인데, 제가 이렇게 너무 수그리지도 않고 편안하고 재미있는 그런 모터사이클이 뭐가 있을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이 LC4 엔진을 공통으로 갖고 있는 이 KTM의 690 듀크 R이었던 거였죠. 그러니까 지금 3개월째 타고 있는데요. 한 1000km 정도 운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엔진 아이스, 냉각수도 다 교환하고 케미컬류, 브레이크 오일, 엔진 오일, 클러치 오일, 일단 케미컬류는 다 교환을 했어요. 그리고 에보텍, 라디에이터 가드도 달았고요. 기본적으로 2500km 정도밖에 운용을 하지 않아갖고 굉장히 신차 상태를 유지한 상태였어요. 전 주인분들도 사고라든지 제자리 궁이라는 것 같은지 이런 것도 없었고 그냥 정말 가볍게 타신 것 같더라고요. 엔진 상태도 굉장히 훌륭했습니다. 가지고 와서 이제 이런 대기어, 소기어, sprocket 같은 것도 굉장히 청소도 꼼꼼히 했고요. 정말 보세요. 이 690 듀크 R은요, 정말 명작이에요. 명작. 제가 앞으로 이 690 듀크 R에 대해서 많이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. 정말 이게 정말 명작입니다. 이런 rear 서스펜션, 프론트 서스펜션, 이 WP, 브렘보, radial mount, 캘리퍼, 마구라 클러치. 정말 어느 거 하나하나가 진짜 명품이에요, 명품. 거기다 이런 단기통 690cc 엔진이라는 거는 정말 최고죠. 그리고 이 모터사이클 열이 많아요. 굉장히 고성능의 바이크라는 거죠. 제가 이전에 그 고성능의 바이크는 굉장히 내구성이 떨어진다는 그런 많은 이야기를 들었었는데, 또 어떤 부분으로는 고성능이기 때문에 그 스타일을 너무 오버하지만 않으면은 굉장히 다른 모터사이클보다 내구성이 더 훌륭하다라는 그런 지인들의 이야기도 좀 어렸을 때 좀 들었었는데요. 제가 NSR 250을 타면서 그걸 느꼈어요. 아, 이거 정말 고성능의 바이크는 잘만 주행하면은 정말 내구성이 좋구나. 제가 그래서 앞으로 이 듀크 R을 그런 내구성이라든지 이 정말 정말 품귀 현상에 가까운 이 지금 이런 시국에, 모터사이클 시국에 한번 재미있게 한번 이 듀크 R의 주행과 그리고 이 녀석의 이런 세세한 부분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이 KTM 모터사이클 대세 아닌가요? 지금 정말 오스트리아 감성, 여러분들에게 이 KTM 모터사이클 저는 정말 굉장히 추천합니다. 앞으로 기대해 주세요. 690 duke R.